무술이나 태권도 등에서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부상을 최소화하기 위해 몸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바닥에 내려앉는 기술이나 동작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낙법. 한국에서 점을 보거나 무당의 굿을 받을 때 수고 및 감사의 마음으로 건네는 금전을 뜻하는 두 글자의 단어를 말하시오. 복채. 이것은 비트코인 다음으로 유명한 암호화폐로 스마트 계약 기능을 통해 다양한 분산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할 수 있다. 이 암호화폐의 이름을 말하시오. 이더리움. 이것은 메밀가루로 만든 일본의 전통면 요리로 온면과 냉면 중 어떤 형태로도 먹을 수 있어 한국에서도 큰 사랑을 받는다. 어떤 면 요리에 대한 설명인가? 소바. 자동차를 완전히 정지시킨 후 움직이지 않도록 기어를 넣는 위치를 뜻하는 한 글자의 알파벳을 말하시오. P. 한국과 베트남의 시차는 두 시간이며 한국이 베트남보다 두 시간 빠르다. 그렇다면 한국이 오후 삼 시일 때 베트남은 몇 시인가? 오후 한 시. 컴퓨터에서 저장을 뜻하는 단축키 S는 무엇의 약어인가? 세이브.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지는 나무 인형으로 인간이 되고 싶어하는 꿈을 가진 캐릭터로 잘 알려진 이탈리아 동화 속 주인공의 이름을 말하시오. 피노키오. 치아가 빠지거나 상했을 때 자연 치아처럼 기능하도록 턱뼈에 인공치근을 심어 치아를 대체하는 치과 치료 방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임플란트. 이것은 자금이 부족한 사람이 자신의 아이디어나 프로젝트를 실현하기 위해 온라인에서 다수의 사람들로부터 소액의 후원금을 모으는 방식을 말한다. 텀블벅, 와디즈 플랫폼의 주 운영 방식인 이 자금 모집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크라우드 펀딩. 다음 중 사지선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객관식 문제에서 네 개의 선택지 중 하나를 고르는 방식. 가문의 혈통과 가족관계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문서로 조상들의 이름과 신분, 혼인 관계 등을 기록하여 후손들이 가계와 유래를 알 수 있도록 한 자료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족보. 온실가스 중 지구 온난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며 화석연료 연소에 의해 가장 많이 배출되는 이 기체는 무엇인가? 이산화탄소. 이것은 유엔 산하의 전문기구로 교육, 과학, 문화 분야의 국제협력을 위해 설립되었다. 세계문화유산을 지정하는 기관으로 유명하며 본부는 프랑스 파리에 위치해 있다. 이 국제기구의 이름을 말하시오. 유네스코. 한자어 이것의 뜻과 음을 말하시오. 노인노. 음식점이나 빵집 등에서 판매하고 남은 음식을 폐기하지 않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식품 기부단체를 말하시오. 푸드뱅크. 비행기 여행 시 승객이 가지고 가는 짐 중 직접 들고 타지 않고 항공사에 맡겨서 항공기 화물칸에 실리는 가방이나 물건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수화물. 이것은 운동복과 일상복을 결합한 패션 스타일을 뜻하는 영어 단어로 운동할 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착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는 패션 트렌드를 뜻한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애슬레저. 영어 문장 I have something to tell you가 뜻하는 바를 고르시오. 당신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다음 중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의 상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시오. 전쟁 직후 분단되어 있던 독일이 하나로 합쳐졌다. 다음 보기 중 연관되는 색상이 다른 하나를 고르시오. 태극기에서 음을 상징하는 색. 뇌와 신경계에서 신호를 전달하는 기본 단위로 전기 신호를 통해 정보를 주고받는 신경세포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뉴런. 이것은 이나 소리 없이 몸짓과 표정만으로 감정이나 이야기를 표현하는 무언극을 뜻하는 영어 단어이다. 흔히 보이지 않는 벽을 만지는 동작 등으로 잘 알려진 이 연극 형태를 말하시오. 판토마임. 여행을 하면서 보고 느낀 점을 중심으로 자신의 경험을 기록한 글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기행문. 전쟁이나 재난 등의 위기 상황에서 인도주의적 구호 활동을 하는 국제적 구호 단체를 뜻하는 세 글자의 용어를 말하시오. 적십자. 온라인에서 특정 주제나 키워드를 쉽게 찾기 위해 단어 앞에 샵 기호를 붙여 표기하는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해시태그. 핸드폰 통화 시 손으로 기기를 들지 않고 상대방의 목소리를 여러 사람이 크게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스피커폰. 이것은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이나 감정을 자극하여 사람에게 강한 불안, 스트레스 또는 특정 행동 반응을 일으키는 외부 자극이나 상황을 뜻하는 용어로 총의 방아쇠라는 뜻의 영어 단어에서 비롯되었다. 이 용어를 말하시오. 트리거. 색상이 한 가지에서 다른 색으로 부드럽게 변해가는 효과를 뜻하는 영어 단어를 말하시오. 그라데이션. 회사의 신입 직원이 정식 사원이 되기 전에 일정 기간 동안 업무를 배우고 적응하는 과정을 뜻하는 두 글자의 단어를 말하시오. 수습. 한자어 이것의 뜻과 음을 말하시오. 푸를 청. 우리나라의 가정용 전압은 몇 볼트인가? 이백이십 볼트. 이 지역은 이탈리아 북동부 아드리아해 연안에 위치하며 수많은 운하로 인해 물의 도시라는 별칭으로도 불린다. 세계 삼 대 영화제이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영화제가 열리는 이 지역을 말하시오. 베니스. 이것은 인류가 처음 불을 다루기 시작할 때 사용했던 돌을 뜻하는 단어로 이 돌을 딱딱 맞부딪히면 불꽃이 발생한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부싯돌. 이 인물은 진달래꽃이라는 작품으로 널리 알려진 시인으로 그의 작품들은 민족적 슬픔을 넘어 인간 존재의 근원적 고독과 상실을 표현했다고 평가받는다. 이 시인의 이름을 말하시오. 김소월. 국제항공운송협회에서는 전 세계의 각 공항마다 세 자리의 영문 약어를 정하도록 규정했다. 이에 따라 인도 인디라간디 공항 코드는 디이엘, 일본 나리타 국제공항은 에이치엔디이다. 그렇다면 인천국제공항의 공항 코드는 무엇인가?
아이씨엔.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목성이다. 그렇다면 목성의 영어 이름은 무엇인가? 주피터. 치과에서 치아 표면에 붙은 치석과 플라그를 제거하는 치료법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스케일링. 중국 당나라 시대를 대표하는 시인 중 한 명으로 현실의 고난과 삶의 애환을 깊이 있게 표현한 작가로 유명하다. 이백과 함께 당대 시문학의 황금기를 이끈 이 인물을 말하시오. 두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수학 공식을 발견한 수학자는 누구인가? 피타고라스. 문과언니 채널의 영상 및 도서에 출제된 문제들을 무단 추출해 사용할 시 법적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